공금유용 의혹 파문에 휩싸인 파바를 놓고 산하 학부모회가 이사진들의 전원 퇴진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학부모들은 강태흥 전 회장과 이사들의 권력 다툼까지 그동안 제기돼왔던 모든 문제들에 대한 책임을 물었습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파바 학부모들의 목소리는 결연했습니다. 오전부터 비공개로 긴급회의를 진행한 학부모들은 현 이사진의 전원 사퇴 요구를 결의하고 파바의 혁신을 위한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솔직히 저희는 굉장히 유감입니다.
즉 단체 수장의 재정의 불투명 및 횡령과 전용이라는 사회적 지탄 앞에 작금의 사태를 통감하기는커녕 여전히 본인들의 임무를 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회원들이 불만이 있는 게 아니
학부모들은 이유야 어쨌든 소속 단체에서 물의가 발생한 점을 사과하고 향후 더 유익하고 학생들이 주체가 되는 단체로 거듭나겠다고 밝혔습니다.
파바란 단체가 저희 사회 기대를 받는 단체인데 이렇게 물의를 일으키게 돼가지고서는 너무 유감스럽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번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서는 제가 리더십의 붕괴가 아이들에게 얼만큼 영향을 주기 때문에 학부모 입장에서 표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학부모들에 따르면 그동안 강태흥 전 회장의 독단적이고 불투명한 운영 방법에 대해 수차례 이의를 제기했으나 번번이 강 전 회장에게 묵살당했으며 혹여 불이익이 올지 몰라 목소리가 약해질 수밖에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건, 예, 성명서 사인은 지난번에 안 계셔서 모르지만 우리가 다 받아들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까지 다 내려갈 필요는 없고 기자분들 못지않게 정말 파바에 대해서 진지하게 많이 얘기를 나눴고요.
이들은 수시로 거치는 행사 준비금이 한 지부의 경우 9,000달러가 넘는 현금으로 강 전 회장에게 전해졌지만 은행 계좌 확인 결과 올해 현금
지금 민감한 부분이 학부모 전체에서 이사회 해임을
그래, 이번에 아빠들이 안 되면
디파짓은 1,000달러 수준밖에 안 됐다고 주장했습니다.
했던 사람들이
결국 강 전 회장 단독 또는 새로 영입된 김미자 씨 등이 공금을 유용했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제가 대통령상 남발한다는 말을 갖다가 어떻게 함부로 그런 없습니다.
학부모들은 잠시 전부터 시작된 파바 이사회에 참석해 결의된 요구사항들을 전달했습니다.
두 분들의 사이에서 저희 중단에서 입장을.
그런데 문제는 이사회입니다. 학부모들은 도의적 책임에 따른 이사진 사퇴가 어느 정도 받아들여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지만 소위 강태흥 전 회장을 지지하는 친강파 이사들의 수가 더 많아 이들이 사퇴를 용납할 것인지는 미지수입니다. 또한 자진 사퇴라는 카드를 내밀고 이사들의 힘을 얻어 복귀까지 감안한 것으로 보이는 강 전 회장의 시나리오가 학부모들에 의해 막힌 꼴이 되어버려 친강파와 반강파 이사들의 논쟁도 뜨거울 것으로 보입니다. 학부모들은 일단 추이를 지켜보면서 예정된 학생 참여 프로그램들을 차질 없이 진행시키고 새로운 이사진 영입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게 쟁점으로 집중하며 파바단체의 세력을 확산을 떡하니 올려놓는 말도 안 되는 일까지 하고 계십니다.
원성이 하늘에 닿았다는 표현까지 나올 정도로 파바 학부모들의 고통과 분노가 큰 가운데 이사진들은 내일 공식 입장을 정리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아이들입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여러